저기 낚시해.
사람도 많이 하네. 동호는 이거 마스크를 안 쓰더라고.
아웃도어라서 그렇대잖아. Wellington Point, 예, Recreation Reserve. 네, 여기에서는 네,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돼 있죠. 여기 해파리 조심. Drop off가 있으니까 조심하고, life saving service, 뭐 submerged object, 다이빙하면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, 여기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즐거운 주말. 네, 웰링턴 포인트에 나와봤습니다. Wellington Point, 네, 바로 바닷가 쪽. 네, 한번 가보시죠. 네. 와, 여기 city view도 보이네. 야, 아, 나오면 바베큐. 네, 역시 잘 돼 있다. 예. 야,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바베큐. 야, 사람들 많아.
네, 저기 앞에는 카페도 보이고 화장실도 보이고, 와, 바다 색깔이, 야, 좋구나. 야, 옥색깔이 나오네요. 네, 물 색깔, 바다 색깔이 옥색깔이네요. 옥색깔. 야, 좋다. 네, 여기에 park도 있고, 아, 바로 옆에 집. 야, 끝낸다. 거기에 바로 앞에는 배를 띄울 수 있는. 도 안 보니까 훨씬 낫네. 야, 저기서 낚시하네. 낚시해. 아, 역시 퀸즐랜드가 좋긴 좋아. 야. 네, 여기에서는 네, 조개 이런 것들 잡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. 집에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. 네, 밖에서는 마스크를 안 써도 됩니다. 네, 여기 이제 마스크를 쓰라고 하는데 있습니다. 안에서는 마스크 해도 되는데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. 네, 감사합니다. 조니였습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Bye.